오늘 새로 전학 왔으니까 다들 사이좋게 지내도록. 수업 준비들 하고 있어. <clears throat> 뭐야?
야, 너 싸움 좀 하냐?
어? 어?
어?
어?
구라치고 있네. 너 전학교에서 찐따였지?
짱이었는데?
어?
어?
야, 내가 속을 것 같냐? 맞짱 한번 떠보면 금방 뽀록나.
맞짱 떠볼래?
오늘 말고.
그래, 그럼.
내 별명이 뭔 줄 아냐? 미친 개야.
내 별명은 개장수.
앞으로 친하게 지낼래?
아니.
왜?
그냥.
내가 친해지도록 노력해볼게.
응? 착한 앤가?
야, 야, 다 조용히 좀 해라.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잖아. 조용히 좀 해.
야, 지금 네가 제일 시끄러운 것 같은데.
뭐? 너 내가 만만하냐?
어? 어? 어?
아, 나 저 찐따 같은 게.
찐따라고 하지 마.
뭐 이 찐따야.
하지 말라고.
찐따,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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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이야.
아이씨.
나 노래 부른 건데?
아닌 것 같은데.
야, 내가 구라나 치는 그런 놈으로 보이냐?
어? 어? 어?
야, 네가 전학을 와서 잘 모르나 본데 다른 애들은 나한테 말도 못 붙여.
아, 그래?
애들이 나한테 말을 왜 못 붙일 것 같냐?
너 혹시 따돌림 당하고 있어?
뭐라는 거야? 내가 무서워서.
안 무서워 보이는데?
안 되겠다. 너 학교 끝나고 남아라. 한번 붙자.
나 끝나고 학원 가야 되는데.
학원 핑계대고 도망가냐?
아니, 그러니까 지금 붙자고.
지금은 수업 준비해야지. 얘들아, 얼른 책 펴.
공부 열심히 하는 앤가?
<laughs> 야!
어?
매점 가서 빵 좀 사와라.
빵?
왜 싫어? 싫으면 싫다고 말해 보든가.
싫어. 어? 어?
뭘 똑바로 쳐다봐. 아우, 너 깡 좋다.
넌 깡 안 좋네.
야, 나 선배들이랑 되게 친하거든?
아, 그래?
너 3학년 선배 중에 철중 선배 아니야? 우리 학교 통합 짱인데.
그 선배 안 그래도 오늘 만나야 되는데.
아, 철중 선배가 너 보자 그랬냐? 너 찍혔나 보네.
아니, 어제 내가 너무 때린 것 같아서 사과하려고.
네가 철중 선배를 때렸다고?
어제 맞짱 떠서 내가 이겼는데.
어?
어?
야, 너 안 되겠다. 끝나고 나 좀 보자.
왜?
알겠다고 하면 되지 뭔 말이 많아.
너도 나랑 맞짱 한번 뜨게?
아니, 떡볶이 사주고 싶어서.
떡볶이?
왜? 내가 너한테 떡볶이 사주면 안 되냐?
나 떡볶이 안 좋아하는데.
내가 너에 대해 잘 몰랐구나. 미안, 미안.
착한 앤가? 아,
뭘 봐?
이거 왜 던져?
내 맘인데? 아, 꼬우면 너도 던지던가. 아, 저게 미쳤나? 야, 나 태권도 2단이야.
난 5단.
어?
어?
네가 잘 모르나 본데 내 별명이 뭔 줄 아냐?
뭔데?
내 별명이 쌍칼이야.
내 별명은 삼도류.
나보다 칼이 하나 더 많네.
그러기.
아, 나 진짜 한 대 칠까?
그럼 난 두 대 칠까?
학교에서 사고 안 칠라 그랬는데 끝까지 사고 안 칠 거야.
앞으로 나한테 종이 같은 거 던지지 마.
싫은데? 던질 건데?
던지지 마.
던질 건데? 과자나 빵 같은 거 던질 건데?
어?
간식 같은 거 막 던져줄 건데?
나 간식 안 먹는데.
그럼 안 던질게.
쟤 진짜 일진 맞나?
야! 야!
어?
옆방 가서 내 체육복 좀 빌려와.
내가 왜?
내가 왜? 너 진짜 뒤지고 싶냐?
네가 뒤지고 싶냐?
어?
어?
아, 나 진짜 못 참겠네. 똥 말고.
난 똥인 줄 알고.
네가 잘 모르나 본데 나 우리 학교 일진이야. 쫄았냐?
어? 미안. 잠깐 딴 생각했다.
어?
어?
저게 진짜 나 진짜 화나면 눈에 뵈는 거 없다.
눈이 많이 안 좋아?
너 한마디만 더 하면 죽는다.
한마디.
너 맞짱 한번 뜨자. 일로 와봐.
어.
오지 마.
어? 맞짱 안 뜰 거야?
원래 교실에서 싸우고 그러면 안 되거든?
그럼 옥상으로 갈까?
나 고소공포증 있어서 옥상 싫어해.
아, 그래?
그냥 다음에 한번 붙자. 어, 옥상은 싫어. 야!
어?
나 검도 배운다. 왜? 무서워?
우스워.
어?
어?
아, 저게 진짜. 야, 이걸로 맞으면 겁나 아프다.
그래?
아픈지 안 아픈지 한번 맞아볼래?
네가 맞아보고 얘기해주면 안 돼?
어우, 저기 진짜. 응?
어?
<laughs> 손 아프지?
안 아픈데?
그럴 리가 없는데.
네가 힘이 약해서 그런가 보다.
내가 힘이 약하다고? 야, 내 별명이 뭔 줄 아냐?
뭔데?
원펀치 쓰리강냉이야.
내 별명은 원펀치 텐강냉이.
텐?
어.
너 그렇게 까불다 진짜 한번 맞는다.
나 안 까불었는데.
너 밤길 조심해라.
어?
밤길 조심하라고.
왜?
귀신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지. 어, 귀신은 무서우니까.
야, 이거 가져가. 저기, 어제 빌려간 펜 돌려줘.
뭐야? 그거 잃어버렸는데?
뭐?
뭐냐 그 눈빛은? 한 대 치려고?
어.
응?
어?
야, 펜 여기 있거든?
펜 있는데 왜 없다고 그랬어?
장난이지.
아, 장난이었구나.
애가 센스가 없네. 너 농담 같은 거 잘 못하지?
어.
말장난 같은 것도 못하고.
어.
<laughs> 넌 잘하는 게 뭐냐?
싸움. 어?
뭐 싸움을 잘해? 너 같은 건 내가 한 손으로 싸워도 이기겠다.
그럼 해볼래?
장난이지.
아, 또 장난이었구나.
야, 나 스피드 겁나 빨라. 내 별명이 뭔 줄 아냐?
뭔데?
치타야.
내 별명은 KTX.
어?
어?
너 따라 나와.
맞짱 뜨게?
아니, 매점 가자고.
나 매점 안 갈 건데.
그럼 혼자 가야지. 어, 햄버거 먹을까? 야, 패스, 패스! 야, 패스하라고! 공 받아. 야, 죽고 싶냐?
왜?
패스하라는 말 못 들었어?
들었는데.
근데 왜 패스를 안 해?
너 축구 못하는 것 같아서.
어?
어?
야, 너 나를 되게 우습게 보는 것 같다.
티나?
야, 전학생, 너 그렇게 까불다가 진짜 죽는다.
나 생명선 길어서 오래 살 것 같은데.
아, 진짜. 아우, 씨. 얼었네. 쫄았냐?
쫄았냐?
응?
어?
내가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.
그럼 하지 마.
그냥 들어.
얘기해.
나 이 동네 잘 나가는 형들이랑 되게 친해.
잘 나가? 형들이 외출을 자주 해?
저기 말을 못 알아듣네, 저기. 뭐 어쨌든 너 앞으로 조심해라.
조심은 네가 해야 될 것 같은데.
뭐?
조심해야 될 것 같다니까. 아, 뭐 먹지?
뭐 사 먹으러 왔냐?
어.
야, 내가 지금 돈이 없거든? 돈 좀 줘봐.
나 뭐 사 먹을 돈밖에 없는데.
주머니에 돈 더 있잖아.
없어.
뒤져서 나오면 죽는다.
없으면 네가 죽는다.
어?
어?
야, 네가 전학 와서 잘 모르나 본데 나 겁나 잘 나가.
그래?
이 동네에서 내 이름 모르면 간첩이라니까?
나 간첩인가?
야, 너 내가 만만하냐?
어.
어?
어?
아우, 저기 진짜. 내 지금 뭐 하는 거야? 아, 친구를 왜 괴롭혀? 약해 보인다고 그렇게 괴롭혀도 되는 거야? 아니, 그게 너 괜찮아?
저요?
왜 친구를 괴롭히고 그래?
죄송합니다.
아니, 선생님 지금 좀 바뀐 거 같은데. 약한 친구 괴롭히지 마.
네.
에휴. 선생님! 선생님!
괴롭혀서 미안.
야, 네가 진짜 죽고 싶지? 난 안 죽고 싶어. 달리 달고 달리 달고 단단 단양갱갱.
저기 너무 시끄러워서 공부에 방해되는 것 같은데.
뭐야? 그래서 뭐? 나보고 조용하라고?
조용히 하라는 건 아니고.
그럼 뭐?
닥치라고.
어?
어?
네가 전학을 와서 아직 분위기 파악이 안 되나 본데 나 건들면 어떻게 되는 줄 아냐? 아, 뭐야?
건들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.
이거 미쳤네. 야, 니네
엄마 얘기하면 죽는다.
엄청 화목한 집안이지?
뭐 조금?
그래 보인다.
어쨌든 조금만 조용히 해줘.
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명령이야.
명령이 아니라 부탁인.
부탁? 그럼 여기에 머리 박아봐.
어?
머리 박으면 부탁 들어줄게. 50kg. 아, 내 손.
이제 부탁 들어주는 거야?
너 진짜 안 되겠다. 야, 오늘부터 얘랑 말하거나 놀면 다 죽는다. 알겠어? 왜 대답을 안 해?
얘들아, 오늘부터 얘랑 말하지 마.
어? 뭐야?
조용히 해줄 거지?
그렇게 부탁하니까 내가 들어준다. 내가 조용해준다. 내가.